별이 담긴 나무 상자, 철제 상자 이런 식으로 바꿔주는 거였네. 어, 그리고 이제 근원 주머니가 있고요. 그리고 기존에 가지고 있던 별자리가 사라졌어요. 그 다음 끼고 있던 별자리도요, 다 사라졌어요. 토, 네. 아, 여기 있다, 소. 이것도 다 바꿔. Good. 자, 그럼 여기서 별자리가 이렇게 있어. 그 다음에 어 별자리 정보도 어 이렇게 다 나오네. 그러니까 가, 본인이 가지고 있는 포인트가요, 화부터 뇌까지 해서 한 방에 다 정리가 되네. 종합이 되네. 교환을 해놓으면. 그 다음에 이거 강화를 누르면요, 자, 사라지면서 강화가 돼요. 그 다음에 또 누르면, 와, 이건, 와, 이건 갓 아니야? 자, 초기화가 있죠. 와, 다시 사라져. 개꿀. 어, 초기화되면 다시 포인트 돌아옴. 그러면 사리불한테 가서 물품을 구매한다고 치고, 그러면 내가 수를 팔아야 돼? 그럼 수에 해당하는 이걸 하나 사. 그러면 내가 이 상태로 사람들한테 백 포인트 팜 이러면 교환해주면 됨. 와, 이거는 갓이네. 어? 진짜 갓이야. 음. 이거 제작할 때요, 이거 불편했잖아요. 어, 매번 이거 누르고 있었죠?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숫자를 여기다가 적으면 최대 구백구십구까지 됩니다. 그럼 이거를 교환을 하기 눌러보면 현재 포인트와 제작후 포인트가 비교가 되고, 이때 돈도 들어갑니다. 똑같이. 그러면 포인트가 바뀌어서 이제 올라가 있겠죠. 올라갔죠. 그렇죠. 너무 깔끔한데요. 이분이 얘기하시는 주장이 봐봐요. 십일 강을 한 개를 지금 앤님이 패치 후에 만드는 사람이 개이득이죠. 노가다 하는 시간이 사라지는데. <laughs> 그건 맞지. 음. 자, 패치가 되고 나서 좋아진 점 제가 알려드리면요, 인벤창을 차지하지 않는다. 그리고 두 번째, 투리가 남지 않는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직작을 해도 편하다. 직작이 너무 편하다. 이거 진짜 예를 들어서 별자리 십일 강 만드는데 우리가 평소에는 다섯 시간 정도 걸리면요, 진짜 농담 아니라 십 분이면 만들어져요. 강화하러 사립을 안 가도 됨.
일단 이것도 진짜 편함. 그리고 여러분들 더 좋은 게 뭐냐면요, 십 강 대여할 필요 없다. 일단 이게 진짜 고트야. 우리, 우리가 십일 강을 매번 구매해가지고 확장을 못하는 분들이 많아서 이거를 막 돈 주고 막 빌리고 막, 막 보증금 이거 하면서 어, 이거 할 필요 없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걱정하는 거불 아닙니다. 기존과 같은 거가입니다. 거래 가능. 그리고 또 지금 물어보시는 질문에 또 답을 드리면, 어, 예를 들어 상제나 클라한테 짜투리가 남아있다. 어, 이거를 어떻게 하냐. 이거 걱정하지 마세요. 왜요? 어차피 상자로다가 줍니다. 그 상자가 거래 가능하도록 만들어주는 상자입니다. 이거를 어차피 상자로 주기 때문에 본캐로다가 옮기면 돼요. 그러니까 어떤 클라에 무슨 계정에 별자리 짜투리가 있고 뭐가 있어도 그냥 옮기면 돼. 제작 금액 거의 뭐 동일하다. 사실 뭐 좋아진 점이라고 하기에는 뭐 똑같, 당연히 똑같아야 되는 거지만 이런 것도 좋고요. 이게 이제 어떤 장점이 여러분들 하나가 더 있냐면요. 예를 들어서 반자사라든가요. 그쵸? 그 다음에 특정 캐릭터 사망하는 캐릭이 있으면 우리는 뭘 해주려고 해요? 타마저 별자리를 해주려고 합니다. 타마저. 근데 이 타마저라고 하는 별자리를 실상 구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거를 구하기가. 왜냐면 내가 이게 필요하면 내가 뽑았어야 됐거든. 근데 이거를 내가 이제 뽑을 필요가 없어요. 똑같이 해서 타마저만 올려줄 수가 있어. 원하는 강화수만큼. 사통에다가 민첩 팔 백 세트 삽니다. 혹시 지력 팔은 안 사세요? 이런 거 할 필요 없어요. 그렇잖아. 이런 거 얘기할 필요도 없어. 내가 사서 내가 커스텀하면 돼. 원하는 만큼. 그러니까 결론은 그냥 고트다. <laughs> 그냥 고트다. 이게 바로 이제 저도 그렇고 이제 거상을 하는 유저분들이 원했던 이제 패치 아니었냐 이겁니다. 어? 이게 아주 좋아.